혹시 인생에서 아, 정말 모든 걸 잃었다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으세요? 그럴 때 대체 어떻게 다시 일어서야 할까요? 오늘은요, 바로 이 거대한 실패를 딛고 진짜로 회복하는 법, 그 놀라운 지혜에 대해 한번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정말 감당하기 힘든 실패가 닥치면 보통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둘 중 하나를 택하게 되죠. 그냥 확 도망가 버리거나 아니면 꽁꽁 숨어버리거나. 근데요, 만약에 이 두 가지 방법이 다 틀렸다면 어떨까요? 놀랍게도요, 제삼의 길이 있다고 합니다. 그건 바로 도망치거나 아무렇지 않은 척하는 게 아니라 아주 의도적으로 사라지는 거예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먼저 실패라는 게 딱 닥쳤을 때 우리가 보통 어떻게 반응하는지부터 짚어보겠습니다. 보통 두 가지 반응이 나와요. 하나는 너무 창피해서 아예 해외로 떠나버리는 거죠. 다른 하나는 아무렇지 않은 척 어떻게든 겉모습을 유지하려고 애쓰는 거고요. 근데 이 두 가지 방법 다 결국엔 자존심이라는 벽에 딱 가로막혀서 진짜 회복을 못하게 만든다고 합니다. 아니, 근데 왜 이게 문제일까요? 다들 흔하게 쓰는 방법인데 왜 이게 오히려 우리를 더 깊은 함정으로 빠뜨리는 걸까요? 가장 큰 실수가 뭐냐면 바로 이 자존심 때문이라는 거예요. 아니, 이미 다 무너졌잖아요. 그런데도 그 자존심 하나 지키겠다고 버티다가 현실을 딱 받아들이고 다시 치유를 시작할 그 중요한 기회를 그냥 날려버리는 거죠.
이게 어설프게 숨으려고 하면요, 진짜 위험한 악순환에 빠지기 쉬워요. 예를 들어 처음엔 그냥 가까운 양평 같은 데로 가요. 근데 거기서도 옛날 얘기하고 그러다 보면 결국 다 들통나거든요. 그럼 창피해서 더 먼 곳으로 도망가고 또 들통나고 이걸 몇 번 반복하다 보면 나중엔 정말 다시 일어설 힘이 하나도 안 남게 되는 겁니다.
옛날처럼 에이, 망했으니 외국 가서 성공해야지 이런 생각, 이젠 그냥 환상이라는 거예요. 지금 세상이 어떤 세상입니까? 다 연결되어 있잖아요. 해외로 도망간다고 해서 해결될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자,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도망가는 것도 안 되고 숨는 것도 안 된다면 도대체 방법이 뭘까요? 바로 여기에 전략적 유배라는 아주 흥미로운 해법이 등장합니다.
유배라고 하니까 무슨 벌 받는 것 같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에요. 여기서 말하는 유배는요, 더 크게 도약하기 위해서 잠깐 멈추고 에너지를 모으는 아주 전략적인 시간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느냐? 딱 삼 년 동안 전략적으로 사라지는 겁니다. 아무도 나를 모르는 곳, 뭐 바닷가 같은 자연 가까운 곳으로 가는 거죠. 거기서 아주 소박하게 살면서 남 탓하지 않고 오직 내 안을 들여다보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자연의 기운이 나를 채우고 잃어버렸던 힘과 지혜를 다시 찾게 된다는 겁니다.
이렇게 깊은 성찰의 시간을 보내고 나면 마침내 진짜 새로운 시작이 가능해지는 거죠. 말 그대로 재탄생하는 겁니다.
왜 하필 삼 년일까요? 이게 참 절묘한 시간인데요. 내 안에 에너지를 꽉 채우기에 충분한 시간이면서 동시에 바깥 세상 사람들이 나의 실패를 슬슬 잊어버리는 시간이 바로 삼 년이라는 겁니다. 자, 이 흐름을 보세요. 모든 게 무너진 영영차, 그리고 딱 삼 년간의 유배와 재충전의 시간을 갖는 겁니다. 그리고 삼 년 후에 돌아왔을 땐 이전보다 훨씬 더 단단해진 모습으로 돌아오는 거죠. 위기가 정말 재탄생의 기회가 되는 순간입니다. 이게 진짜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돌아와서 그냥 옛날 문제 해결하는 수준이 아니에요. 아예 다른 사람이 되는 겁니다. 예전에는 보이지도 않던 새로운 해결책이 보이는 그런 사람이 되어서 돌아온다는 거죠. 근데 이런 생각이 드실 수 있어요. 아니, 요즘 세상에 어떻게 삼 년 동안 사라져? 맞아요. 하지만 이 원리를 현대적으로 적용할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디지털 세상에서요. 요즘은 굳이 산속으로 들어가지 않아도 돼요. 대신에 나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는 좋은 온라인 커뮤니티를 찾는 거죠. 거기에 조심스럽게 나를 소개하고 꾸준히 활동하면서 내 생각이나 재능을 조금씩 나눠보는 거예요. 그러면 사람들이 환영해주고 격려해주면서 무너졌던 자신감이 다시 차오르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사람들이 와, 잘하시네요. 응원합니다. 이렇게 환영해주고 칭찬해주는 거 있잖아요. 이게 바로 다른 사람들이 나에게 에너지를 주는 거예요. 잃어버렸던 에너지를 다시 채워주는 아주 강력한 연료가 되는 거죠. 물론 이런 생각도 드실 거예요. 온라인에 좋은 사람만 있나? 악플 달리면 어떡해? 당연히 부정적인 댓글도 달리겠죠. 근데 놀랍게도요. 이게 공격이 아니라 오히려 엄청나게 중요한 기회가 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럴 땐 오히려 그 사람한테 감사하라고 해요. 아, 이런 지적이 아니었다면 제가 저 자신을 모르고 그냥 날뛰었을지도 모르겠네요. 정말 감사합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겸손하게 반응하면요. 공격하던 사람도 할 말이 없어지고요. 오히려 그걸 지켜보는 다른 사람들이 나를 더 대단하게 봅니다. 아, 저 사람은 비판도 수용할 줄 아는구나 하면서요. 결국 나를 더 강하게 만들어주는 거죠. 결국 이 유배라는 건요, 끝이 아니에요. 도망치는 것도 아니고요. 내 인생에서 정말 위대한 일을 해내기 위해 꼭 필요한 에너지를 모으는 그런 소중한 준비 시간인 겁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 스스로에게 한번 질문을 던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나에게 필요한 유배는 과연 무엇일까요? 나의 새로운 시작을 위해 나는 어떤 전략적인 멈춤이 필요할까요?